촘촘하게, 촘촘하게. 땡기세요, 땡기세요. 예!
끊어져 버렸어요.
굉장히 진지하게 열심히 하시네요.
아, 조용하세요. 대성의 신나는 직업 체험기 대신맨. 아, 오늘은 강원도 화천에 왔는데요. 저는 솔직히 몰라. 알잖아.
저도 정확히는 몰라요.
근데 당신 옷을 보면 알고 왔어. 운동화를 신고 온 거 보니까 뭔가 좀 빡센 일일 것 같은데.
저번에 바다에서는 어부 체험했잖아요.
네.
오늘 체험할 직업은 바로 농부 체험입니다.
아, 파머예요? 여기가 사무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어떻게, 네, 자리를 좀 이렇게 앉을까요?
아, 네, 앉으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
아, 네, 저는 지금 화천에서 올해 7년째 농사 짓고 있는 송주희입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화천이면은 제가 생각했던 것은 도마도.
네.
도마도가 좀 유명하다 들었는데, 도마도 농장입니까?
맞아요. 도마도. 아닙니다.
깨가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어요.
네.
깨와 관련된 걸 하시는 것 같은데 맞나요?
그러겠네.
이제 보시다시피 깨농사도 많이 짓고 땅콩 농사도 짓고 그리고 또 하우스 재배를 하고 있어요.
네네. 네. 네.
하우스에다가 이제 애플 수박이라는 작물을 심고 있어요.
네. 아, 맛있겠네, 뿔수박.
네.
뭐 수확철인가요? 아니면 이제 심는 철인가요?
이제 심는 철이에요.
아, 이제 심고.
보통 이제 수박은 땅에서 나는데 그러면 이렇게 땅에다가 심는 거겠네요?
네, 일단은 땅에서 심는데 지주대를 이용해서 공중에서 매달리게끔 재배를 하고 있어요.
네네. 네. 아, 갑자기 왜 이렇게 농산일을 하게 됐는지 그게 좀.
어, 이제 엄마가 좀 사고로 다치시는 바람에
아,
음,
잠시 그냥 간호해드리러 왔는데 이제 그동안 싫던 뭐 풀 뽑기도 재밌고
왔다가. 아, 네네.
음.
아빠 도와드리는 게 재밌고 그래서 아 그냥 이렇게 자연과 함께 살아야 되겠다.
이제,
근데 이제 시골에 오니까 주변 분들의 막 관심 그리고 막 잘한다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하니까 이게 자존감이 막 회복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아 이게 사람 사는 맛이구나 그런 걸 느끼게 되면서 정착을 하게 됐죠.
네.
그래도 처음에 아, 내가 정착을 해야겠다.
음.
딱 마음 먹고 그 느꼈었던 가장 큰 어려움은
주인은 뭐 취업을 못해서 들어와 있나 하는 그런 편견 어린 시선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어,
이제 일로 생각을 안 해주시고 그냥 잠시 와 있는 걸로 생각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뭐 어떠신가요? 여성분으로서 귀농을 하는 게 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농사일을 보면 세심한 손길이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 많아요.
그쵸, 그쵸.
시골 보면 사실 어머님들은 이렇게 쪼그려 앉아서 일하시는 거 많이 하시잖아요.
맞아요. 네. 예전에는 할머니들 다 했거든요.
맞아요. 사실 할머니들이 다 하셨어요.
이거 다 했어, 진짜 농사.
근데 이제 요즘은 또 기계를 저희도 마음껏 배울 수 있잖아요.
네네. 아, 그렇지.
다닐 수 있고.
트랙터랑 이런 거. 그럼 오늘 그런 것도 한번 타볼 수 있나요?
작업이 다 끝났고요.
아!
이제 쪼그려 앉아 하는 일. 네.
그거 있어요? 방석 있어요? 방석?
아, 네, 있습니다.
엉방?
<laughs> 네, 있습니다.
아, 엉방만 있으면은 몇 시간까지 가능합니다.
네.
아, 그러면 정말 본격적으로 한번 체험을 해보고 싶은데 가장 오늘 먼저 할 일이 뭔가요?
일단은 저희가 지금 애플 수박을 심는 시기예요.
네.
그래서 하우스 3동에다가 애플 수박을 심는 일을 먼저 하고 풀이 나오지 못하게 부직포도 깔아주고 뭐 이것저것 또 눈에 보이는 게 다 일이에요.
네. 눈에 보이는 거 다 해야 되니까 힘든 걸 알고 있어.
네.
그래서 지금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나가기 싫어서. <laughs> 계속 여러 가지 얘기도 하면서 아, 인생사도 좀 얘기 좀 듣고 싶고.
자,
<laughs> 아니.
그럼 출발하시죠.
그럼 바로 가면 되나요?
네.
아, 예, 뭐 여기 뭐 농산물 같은 소개해 주거나 뭐 그런 게 없나요?
자,
<laughs> 알겠습니다. 자, 커피 한 잔 해도 되나요?
이게 지금 여기서 다 그 재배를 하신
가시죠. 가자고! 가자고! 아, 지금 하고 계시네, 지금 벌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애플 수박 모종이고요.
네네. 이게 그러면은 조금씩 자라가지고 맛있는 수박이 되는 거네요. 이걸 안에 박고 이걸 딱 열면은 이 안에 모종을 심고 이렇게.
네. 그냥 꾹 누르세요. 옳지.
안
네, 안 빠지네.
이렇게.
빠지는구나.
그런 다음에 벌려.
또 이제 빼주시고.
놓고 벌려. 아니, 벌려. 그렇지. 빼.
아,
놓고 벌려. 빼. 오! 아, 빼는 걸 살살 빼야 되네요. 훅 빼면 안 되네.
아,
아, 이런 식으로. 오, 괜찮, 할만하네, 이거는.
네네.
아우, 아우, 아파. 아우, 아우, 아파. 좀 일하시면 안 돼요, 그냥? 아니, 응원을.
아, 예,
<laughs> 옷 벗어야 돼요. 네. 이게 좀 편해 보이는데?
가시죠.
이게 옆에 파란 게 보이지 마, 내 눈앞에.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알지? 아, 좋다. 어, 뭐야?
뭐 해봐.
이거 좀.
제가 너무 밑으로 했나요?
아니요. 딴 데 찔렀어요.
아니, 너무 여기 밑에였어요, 밑에. 잠깐만, 이거 왜, 왜. 아, 잠깐만, <laughs> 가만히 있어. 아, 좀 조용히 하. 아우, 씨. 이거 하면은 언제 먹을 수 있어요?
이제 한 50일 정도 있으면 먹을 수 있어요.
생각보다 빨리 먹을 수 있네.
네.
오.
이거를 재배를 하셔서 어떻게 유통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작년까지는 계약 재배를 했고요. 근데 올해는 이제 계약 안 하고 직접 좀 팔아보려고.
아. 인터넷으로?
네.
요즘에 그 귀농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과거보다 좀 더 많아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분들이 정보를 얻는 그런 창구?
네. 네.
커뮤니티 같은 게 따로 있나요?
네, 청년이라는 단체가 있는데
네.
네.
이제 그 단체에도 전국에 있는 많은 농업인들이 가입을 해서 서로 교류를 하고 있어요.
네.
마켓 같은 것도 뭐 동대문이나 이런 데
마켓이요?
네.
네, 프리마켓처럼 나가가지고 직접 직거래 장터도 많이 같이 나가고 마케팅도 같이 하고 그러고 있어요.
아, 예.
이게 제일 힘든 것 같은데요?
손이 너무 아프죠?
이 손목이 너무 아프다. 아, 손이 너무 아프다. 아, 좀 이따 이거 해요. 알았어요? 1, 2, 3, 4. 1, 2, 또 보이잖아!
언제 나와요? 투,
2, 2, 2, 2, 3, 4. 끝났나요? 이걸 지금 하나, 둘, 셋. 아, 잘 됐다. 그러면은, 마쌤.
갑자기요?
이거 한번 해볼래? 진짜 재밌어서 그래. 이거 내가 한번 해봐봐. 진짜, 진짜 재밌어서 그래. 한번 해봐봐. 진짜 재밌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러면 되나요?
꽉 넣어, 꽉.
꽉이요?
꽉 넣고, 자, 다 벌리면서, 자, 그렇지, 그렇지. 벌리면서.
이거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뭔가 좀 이상한데?
이게 제가 뭐가 문제일까요?
나와, 나와, 나와.
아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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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은 또 스킬이라든지 어떤 이런 부분에서, 네?
오, 진짜 다르네요. 이거 좀 다시 가져오겠습니다.
천천히 갖고, 천천히. 귀농 이거 아무나 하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책상에 앉아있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 후회 같은 거, 약간 고민 같은 거 해보신 적 없어요?
어, 네, 많아요.
<laughs> 그쵸?
네. 아, 진짜 아파요. 온몸이 아프고.
온몸이 아프시죠, 그치? 그럼 맨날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고. 나 요령 생겼어, 약간. 그냥 이거 퉁 박아놓고, 툭툭.
맞아요.
퉁 힘쓰는 게 아니야. 그냥 툭 박아놓으면 내려놔.
오, 진짜.
이게 항상 사람이라는 게 웃긴 게, 이게 무슨 일이든 하다 보면 요령이 생겨. 웃기는 거 빼고. 해도 해도 안 돼. <laughs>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갑니다.
이제 심는 건데
다 한 것 같아요.
다 했습니까, 이제? 너 일로. <laughs> 저기요. 이거 언제 끝나요? 예?
이제 묻어줘야죠.
네, 선배님, 이제 끝났습니까?
이렇게 묻어보는 것도 해야 이제 쪼그려 앉는 게 얼마나 힘든가.
아, 그치. 그러니까 알긴 아는데, 근데 그거 같이 하면 안 돼요?
우리 마스터 모르시니까. 다 같이 불러서
다 같이 하시죠. 그래. 다 같이 해가지고 빨리빨리 일을 해야 되니까.
억울하지 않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잠깐만 한 2분만, 1분만 쉴게요.
네.
이건 저 잘할 것 같아요.
안 돼. 오케이. 엉방. 야, 이거 몰라요, 이거? 이거 무조건 있어야 돼, 이거. 이거가, 오씨, 뭐야, 이거. 잠깐만. 엉방입니다.
홈쇼핑 같아요.
네, 이제 상급 코스인 쪼그려 앉아 덮기.
네네. 네. 아, 가시죠. 그럼 하실까요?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하면 되나? 아, 모르겠네, 저.
맞나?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이게 하는 게. 엉방 하나 하시죠, 엉방. 예? 뭐야?
되지 잘? 이쁘게? 잘 모르겠어.
아, 벌이 있네.
심는 거구나.
아, 선배님, 저희 다 해주시면 어떡해, 저희 거, 제 거.
네, 이제 여기 맞춰주시면
<laughs>
예?
또 끝났네?
과연 마쌤 걸 도와줄 것인가 아니면 혼자 쉴 것인가 굉장히 기대가 되면서
안 도와주죠?
이거 한번 봐주세요. 아직 혼자 끝났다고 쉬고 있는 건 조금 양스러운 행동 아닌가요?
나 원래 양아치야. <laughs> 원래 양아치예요. 맡은 바 임을 최선을 다하는 거, 그게 진정한 사회인, 네? 민주주의 아니겠습니까? <laughs> 무슨 말? <laughs> 너무 지친다 진짜. 야, 이 조금 했는데 힘들어 죽겠네. 저 라인을 혼자서 다 채워가지고 끝을 냈을 때 그 보람이 있는 거지, 누가 이제 도와주면 보람이 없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6시 내 고향의 <laughs> 김대성입니다. 오늘은 젊은 농사꾼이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거든요. 안녕하세요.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마음 같지 않아요.
네.
막 숨어 있고.
최선을 다해 좀 해주세요. 너무 못하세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네, 지금까지 6시 내 고향이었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마무리! 끝!
아! 끝났습니다. 야,
고생하셨습니다. 다리 아프죠? 새참을 좀 먹으러.
아, 새참, 드디어, 드디어 새참이다.
참이요?
컵라면만 줘도 맛있을 것 같아.
아, 그럼 컵라면으로.
아니, 아니, 아니.
<laughs>
<laughs> 국수, 국수. 아니, 한 잔 받게. 선배님도 오세요. 한 잔 받으세요, 선배님.
선배님,
아, 와.
아침
역시 농산일 마무리는 콜라 한 잔인 것 같아요.
저 탄산을 갈고 살아요.
<laughs> 뭐부터 먹을까요?
두루튀김? 바삭바삭.
튀김, 튀김.
네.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맛있겠다. 두릅튀김 나 처음 먹어보는데. 이거 뭡니까?
요거는 요 삶은 거. 삶은 걸 또 저기서 사봤어요.
아,
이 삶은 걸 가지고, 데친 거. 데쳐가지고.
진짜 맛있다.
지금 두릅이 철이에요.
이거는 김치전인가요? 아침에 안 먹어가지고 너무, 너무 맛있어. <laughs>
좀 씻으셨어요?
아, 안 씻어도 되지.
보통 식사를 이때 하세요, 그러면?
지금 그냥 아침에 간단히 먹고 나오고
이게 뜯어서 먹어야지.
아.
한 9시, 8시 반 이때 먹고, 근데 여름에는 거의 막 9시 반, 10시 돼야 돼요. 해 올라오기 전에 빨리 먹고 또 일해야 돼가지고.
아, 그래서 가장 보람 느낄 때는 언제예요? 가장 이렇게 하면서 보람 느끼실 때는?
보람 느낄 때 이제 그래도 수확할 때, 수박 이제 이렇게 수확 따가지고 출하시킬 때가 제일 뿌듯하고.
네. 수확할 때. 거기다가 플러스 가격까지 좀 좋다.
아, 그런 네.
그러면 완전 그냥.
통장에 딱 찍혀야. 딱 찍히는 거죠.
주변에 농업에 뛰어드시는 분들, 어떻게 보면 후배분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이 얼마 못 가서 실패를 아니면은 좀 힘들어서 그만두고 다시 원래 삶으로 돌아가시는 분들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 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부모님께서 이제 해오신 기반이 있어서 좀 터를 잡기가 되게 쉬웠잖아요. 사실 농촌이라는 게 그렇게 처음 오신 분들이 적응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너무 로망을 가지고 오신, 처음에 너무 의욕만 가지고 와가지고 나는 첫 해에 이만큼 벌 거야, 이만큼 농사를 지어서 이만큼 벌 거야, 이게
네.
아, 맞아.
불가능하거든요. 농촌이 아직 공동체 지향적인 삶을 살고 있잖아요.
맞아. 그쵸, 그쵸.
좀 그런 마음의 준비가 많이 필요해요.
마음의 준비.
사람과 사람 간의 마음의 준비도 필요하고, 사실 첫 해, 두 번째 해에는 거의 소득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그치, 그치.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참 어렵죠. 요즘은 좀 정부 지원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귀농 한 3년 차들한테까지 청년 창업농이라는 이제 지원 선발 제도가 있어서 한 달에 100만 원씩 생활비를 지원을 해줘요.
어?
지자체에 있는 농업기술센터에 이제 가서 뭐 그런 정보를 얻으시면 언제 선발이 있고 언제 면접이 있고 하는 그런 정보들이 다 있어요.
아, 그럼 저희는 이제 먹었으니까 끝난 거죠, 이제는 저.
네, 딱 30분만. 심고 나서 이제 관리를 해줄 수 있게끔 또 그런 이렇게 설치를 하는 게 중요해가지고.
네. 네. 하, 알겠습니다. 가시 빨리 먹고 가자, 이제 빨리 먹고. 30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밥 먹고 또 바로 일 시키면 원래 소화가 좀 안 되긴 하는데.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네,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이게 뭐 해야 되나요? 이건 뭔가.
네, 이제 애플 수박 심었잖아요. 저희가 이제 활대 그물을 씌워서 얘네 잎들이 이렇게 이걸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그물을 만들어 줄 거예요.
네. 모기장 같이 생겼는데?
네.
아, 이게 씌우면 되나요, 이거는?
네.
이건 되게 간단할 것 같은데?
네, 매우 간단하지만 이게 한 번 꼬이기 시작하면 이제 이게 그 줄을 쭉 타고 가야지 한 번 이렇게 꼬이면 이게 걷잡을 수가 없거든요.
딱 정확하게 해야 돼요.
네, 정확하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그리고 이제 얘가 최대한 팽팽하게.
알겠습니다. 꽈배기 같다.
맞아요.
국수면 같네. 수타면. 곤약 같아요, 곤약.
실곤약.
바로 가기만 하면.
네, 얘가 이제 팽팽할 수 있게 두 개 하나씩 케이블 타이를 묶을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얘가 지금 떠있잖아요.
네.
발로 밟아주고.
위에 줄은 이렇게 당겨야 돼요.
살짝 살짝 이렇게 밀면서 저쪽으로.
됐나 이게? 됐는 건가?
네, 됐어요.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자체가 사실은 이런 거 뭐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냥 돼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약간 그냥 하우스에 <laughs> 이런 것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안 하거든요.
아,
그래서 섣불리 달려들었다가
그러니까 다 일이거든. 다 싹 다.
굉장히 진지하게 열심히 하시네요.
아, 조용하세요.
칭찬해줘도 뭐라 그럽니까?
<laughs> 지금 갑자기 일하시네요, 그쪽도. 예? <laughs> 그지? 땡겨서 땡겨서 촘촘하게 촘촘하게 땡기세요, 땡기세요.
탱탱하게 하다가 끊어져서 끊어져 버렸어요.
탱탱하게.
선생님, 끊어졌어요.
아, 누가 뭐 관리소장이지.
아이고야.
개그맨 후배들이 싫어하죠?
네.
<laughs>
싫어할 것 같아.
자, 됐어요. 예, 선배님.
자, 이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쭉 끌고 가면 되나, 일단?
네.
제가 끌고 갈게요.
일단 쭉.
네.
그래, 맞쌤.
<laughs> 눈빛을.
맞쌤. 끌고 와. 일단 끌고 와. 일단 내가 여기 잡고 있을게. 자, 끌고 가. 내가 잡고 있을게.
예.
아, 이렇게 하게 된다. 이렇게 하게 돼. 가.
낮게, 낮게, 예, 낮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쭉쭉쭉쭉! 끝이야?
다 왔습니다.
점점 말이 없어지시네요.
네.
힘드세요?
아니요? 재밌는데요?
근데 왜 짜증냈어요 방금?
자, 여기가요? 마지막에.
아.
<laughs> 여기 아니에요? 여기 마지막은 또 뽑았어?
네.
됐어.
됐습니다.
가시죠. 끝났어요. 끝. 농사 끝.
농사.
안녕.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오늘 진짜 고생하셨어요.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괜찮으세요?
아유, 아유, 대답.
대답 대답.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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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농부들이 이제 멀티플레이어가 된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네.
이제 이렇게 작물을 심고 재배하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저희 같은 경우는 가공도 같이 하고 있어요.
아하.
그래서 지역에서 나오는 농산물을 가지고 참기름, 들기름을 만들어서 이제 쇼핑몰에서 주문이 오면 바로 보내드리는.
와.
근데 이제 그것까지 체험을 하셔야 진정한 농부 체험이 될 것 같아요.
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저 먼저 가보면 안 될까? 참기름, 기름 짜야 된다고요?
네, 오늘 이제 들기름을 짤 거예요.
들기름이요? 참기름 말고 들기름.
네. 네. 너무 달라요? 준비 완료.
네, 준비 완료됐습니다. 아, 저는 그러면은 저 베이비 폼으로 해주세요.
네. 아, <laughs> 안 돼, 고객님.
<laughs> 향이 나네. 이게 마스크를 뚫고 들어오네.
네.
와.
이렇게 고루 볶아지는 거예요.
아, 아,
이제 이따가 이동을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여기 한 10분 정도 걸리거든요, 볶아지는 게.
아, 아, 별로 안 걸리네 생각보다.
이제 저희가 막 고온에 볶진 않고 그냥 이제 그 요리에 따라서 좀 다르게 볶거든요. 그래서 다 볶아진 깨가 이따 이쪽으로 넘어올 거예요. 이 이송관 이걸 다 타고 넘어와요.
음.
아, 저는 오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깨들이?
네.
우와, 그러니까 이렇게 들고 오는 게 아니고요?
네. 저쪽에 있는 밸브가 여기 교차가 돼요.
예.
그래서 제가 저걸 잠그고 오면 볼게요. 그러면 열면 깨가 이렇게 쏟아지는 거예요.
깨가 진짜, 오.
깨가 쏟아진다.
네, 이렇게.
이거 궁금한 게 그냥 이거 누르면 기름이 되는 거예요?
네?
눌러서 막 기름 만드는 거예요, 이 깨를?
네, 얘는.
아, 이거 꽉 눌러가지고.
네, 앞서 이제 기계 보시면 제가 이제
아.
아.
운전을 누를게요. 자동 운전 누르면 자동.
우와, 트랜스포머인데?
<laughs>
얘가 올라가요, 이렇게. 눌러주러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기름이 나오죠?
기름이 원래 이 색깔이에요?
그러니까 이 색깔인 거 아닌데요?
어?
이제 이게 압착식이 처음에 거품이 막 나면서 이렇게 하고 저희가 저온으로 볶는 들기름을 하고 있어요.
아니 그럼 이런 기계에 대한 지식이 다 있었던 거예요?
저도 와서 배웠어요.
아.
이제 왔더니 기계가 다 고장나 있는 거예요.
아 이게요?
마을 시설들이 너무 아까워서 이제 이렇게 막 기계에 적혀 있는 이 전화번호에
아.
아, 예, 예.
전화해서 다 분해를 해서 수리를 했어요.
아, 진짜요? 와, 대박이다.
그래서 동영상 찍어놓고 어떻게 수리하는지도 배우고 어떻게 청소하는지 배워서 고쳐서 제가 이제 사용하게 됐죠.
그러면 확실히 청년분들이 귀농을 하셔서 그 과거에 우리 어머니 아버지 세대가 그분들끼리 하시다가 청년분들이 새롭게 유입이 돼서 이런 기계들에 대한 활용도도 높아지고 이 농촌 이 마을 자체가 굉장히 또 활력도 생기고 좋아지는 거네요.
네. 네,
되게 모두에게 윈윈인데요?
네.
우와!
진짜 와인이다.
아니, 이거를 그냥 생으로 마셔도 돼요, 근데?
네, 몸에 되게 좋아요.
이 몸에 좋아요?
네.
아니, 기름인데?
기름인데?
실제로 생들기름을 생식용으로 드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어요.
이게 어디에 좋은 거예요?
이제 들깨 오메가3 함량이 엄청 풍부하거든요.
그냥 먹어도 돼요? 이상하지 않나?
향은 어떠세요?
참기름 냄새 같은데?
참기름.
참기름 같아요?
예.
참기름은 더 고소해요.
오, 이거 참기름 냄새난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짠. 참기름.
들기름?
아, 들기름. 아, 스멜.
아,
생각보다 안 느끼해.
그쵸? 좀.
부드러워요, 정말.
Cheers. 당신의 눈에 들기름 한 잔.
자, 대신맨 오늘 농부 체험 어떠셨나요?
네. 농부 체험이요. 아, 솔직히 어려운 거 알고 있었는데 뭐 사실 쉽지 않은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잖아요. 힘들다는 거. 농사인들이 힘들다는 건 세상 사람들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아, 근데 생각보다는 뭐 되게 전문화되어 있고 되게 시설이 잘 돼 있어가지고 좀 놀랐던, 머릿속에 있던 그런 농부, 그런 농촌 일이 아니라서 되게 놀랐어요.
아, 이제 30분만 더.
진짜로. 아니요.
<laughs>
아, 진짜 어땠어요, 마쌤은?
저도 원래 평상시에 이 농업 하면은 머릿속에 그려졌던 이미지가 오늘 완전히 깨졌어요.
네.
오늘 정말 아까 트랜스포머처럼 변신하는 기계들, 기름 짜는 기계들 보면서 진짜 이제 농업이 기존에 내가 알고 있었던 이런 이미지들은 다 진짜 고정관념이구나.
네네.
정말로 많이 바뀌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땠어요? 저희 일 잘했나요?
아, 네. 오늘 너무 많이, 아니요.
좀 약간 폐만 끼치는 거 아닌지 걱정이 되는데.
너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저랑 이제 신랑이랑 둘이서 하면 하루 종일 할 일을 두세 시간 만에 끝냈잖아요.
네, 근데, 예.
너무 감사합니다.
아, 누구를 그러면 박아두고 한 3박 4일 일 더 시키고 싶다 하는 사람이 있다면 둘 중에?
아, 네. 우리 <laughs>
그죠? <laughs>
<laughs> Yes! 뭐 좋은 거겠죠. 네. 네. <laughs> 예.
자, 그러면 3박 4일 촬영 시작할까요?
<laughs> 너 하지 마. 아, 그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이 귀농을 꿈꾸는, 귀농이라
네.
후배님들.
해야 되나요?
음, 네.
청년들에게 뭐 하실 말씀 있으면 좀 해주시면 도움이 될 만한 의견?
사실 너무 많은 매스컴에서 되게 낭만적인 모습들이 많이 보이잖아요. 물론 이제 낭만을 가지고 시골에 오는 것도 너무 좋지만 좀 현실적인 면도 많이 검토를 하고, 그리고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네.
이게 마음처럼 쉽게 되는 일도 아니고 자연을 경외하는 마음도 있어야 되고 또 사람들을 이제 존중하는 마음도 있어야 되고 되게 마음의 준비가 꼭 필요한 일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좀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내려오면 참 좋겠어요.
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네. 정말 진짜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힘들다.
네.
바로 돈 벌기 쉽지 않다.
네.
그쵸?
네.
1년, 2년 못 벌 수도 있다.
맞아요.
네, 오늘도 이렇게 우리 선배님과 같이 진짜 농부 체험 한번 해봤는데요. 폐를 끼치지 않았나 약간 걱정이 되면서 아무튼 뭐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아, 정말 즐거웠고요. 조금 힘들었지만 또 다음에도 또 더 다양한 직업으로 여러분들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맨!